네, 개발천선 코너 속의 코너 축구 썰집 오늘 두 번째 시간 어, 성남에프씨의 어, 전지훈련과 이적시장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개발천선의 축구 전문가죠. 존조와 성남에프씨 장내 아나운서 우리 투박이 한성규 아나운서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어, 나 없는 동안 뭘 했던데?
저희가 이제 다 모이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있는 사람끼리 이제 주섬주섬 하고 있는데 팀별로 어, 이적시장 얘기도 좀 하면서
네.
정리도 해드리고.
또 왜냐면 축구 팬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죠. 지금이 제일 그런 것들이 궁금한 시기죠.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남FC 어, 영입 선수에 관련된 이야기와 그리고 전지훈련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성남 올해 좀 영입이 괜찮다 이런 평가가 있으니까 영입 선수 한번 알아보죠.
네.
네, 일단 알짜배기로 영입을 했는데 이적으로는 J리그에서 유인수 선수, 양동현 선수를 데리고 왔고요.
음. J리그에서.
네, 그리고, 어, 기존에 활약을 했던 윤용호 선수, 권순형 선수, 박수일 선수, 그리고 최고의 알짜배기
음. 어.
네.
임선영 선수까지
오늘
그쵸.
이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아침에 저희 떴어요.
오늘 아침에 터졌어요.
그죠?
따끈따끈하게 이제
네.
어.
데리고 왔죠. 네, 그리고 임대 이적으로 용병을 데리고 왔어요.
이 이름을 잘 읽어야 돼.
네, 토미슬라프키스.
오, 잘한다.
네.
어, 잘한다.
어. <laughs> 연습했어.
어,
여-, 아까 한 사십 분 했어요.
그전 팀이 어딥니까?
어.
그전 팀이 어 뭐야 잘리기스라고.
<laughs> 요거 연습 안 했지.
<laughs> 이거 몰랐네.
<laughs>
어, 예.
리투아니아에서 잘리기스라는 팀에서.
네, 그런 팀에서 이제 활약을 하다가 이제
네.
어.
임대 이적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존조가 여기서부터가 전문가입니다. 유리그 전문가이기 때문에 우리 대학교 출신 자유선발.
네. 그쵸.
자, 읊어주세요.
네, 자유선발로 청주대학교에서 골키퍼 서자웅 선수랑 광주대학교 포워드 이중민 선수, 울산대학교 최지묵 선수, 그다음에 상문고등학교 이제 바로 고등학교에서 프로로 진출한 홍시우 선수까지 자유선발로 영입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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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허. 그리고 이제 작년에 또 활약을 잘했던 선수 재계약 주목될 선수가 있죠?
네, 이제 뭐 거의 이적급이라고 볼 수 있는 재계약 선수 서보민 선수를 재계약했고요.
음. 음. 음.
네.
주현우 선수, 팬들이 제일 원하는 선수죠.
네, 그렇죠.
오.
네, 주현우 선수까지 재계약을 하면서 이제 선수단 구성을 거의 마무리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서보민 선수 이천이십이 년까지 재계약됐고, 그리고 서, 주현우 선수는 올해 일 년 동안 다시 한번 재계약으로, 어, 성남FC 유니폼을 입고 뛸 수 있게 됐습니다.
음. 음. 근데 용병이 일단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럼 작년에 용병들은 그대로 다 세 명 정도는 가는 건가요?
네. 어, 뭐 일단은 아직은 오피셜로 얘기 나온 건 없고요.
음.
네.
어, 아마 정리가 좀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작년에 일단 오피셜로 뜨진 않았지만 마, 어, 마티아스는 가, 있, 간 걸로 에스엔에스 보니까
음. 음.
어, 마지막 경기 한 경기 남겨놓고 이 공항 사진을
갔더라고요. 예, 한개 나 갔더라고요.
아.
예, <laughs> 그걸 보고 아, 얘가
올려더라고요.
경기가 남았는데.
가, 경기 남았는데 갔어요. 그래서 아, 얘 갔구나.
네. 아, 갔다.
미련이 없구나 라는 걸 알았고.
음.
아, 뭐 자유계약은 있는데 자유분방한 선수네, 이
네, 네,
깔,
선수는.
그렇죠.
아,
깔끔하게 갔어요.
그리고 에델 선수는 아직 오피셜 안 떴는데 사실은 에델 선수는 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그다음에 에델은
그 안, 재계약을 안 한다는 소리를 들었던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왜냐면 왜 용무에 물어봤냐면 감독님하고 코치님이 또 바뀌었어요.
다 바뀌었죠.
사실은 성남 입장에서는 선수들의 영입도 중요하지만 남기일 감독이 돌연 사퇴를 하고 제주로 갔단 말이에요.
제주로. 예.
그 빈자리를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김남일 전 전남 코치를 감독으로 선임했어요.
네.
그러면서 오, 이거 되게 신선한 어떤 선택이 아닌가. 그러면서 또 중요한 게 수석 코치로 데려온 코치가 그래도 코치 경험이 있는 정경호 수석 코치를 데려왔단 말이에요.
불안함. 하지만 그, 예. 맞습니다.
왜 제가 이 이야기를 펼치냐면 작년에 상주가 매년 멤버들은 괜찮아요.
그쵸.
근데 이제 후반부로 갈, 갈수록 이 상주빨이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렇죠.
떨어지거든. 어쩔 수 없이.
음.
이게 사실은 이 인간이다 보니까 소속팀의 어떤 관계도 있고 뭔가 좀 뉘앙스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근데 상주가 잘했단 말이에요. 플레이도 좋고 상주 경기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탄탄한 팀이에요.
재밌었어요.
어.
네, 경기 자체 재밌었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정경호 수석 코치의 역할이 컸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정경호 수석 코치가 어, 성남으로 오면서 이 김남일 감독과 어떤 시너지를 낼지 되게 기대가 돼요.
네.
저도 굉장히 기대해요.
선수들도 선수들이지만 저는 요 콤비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김남일 감독이 인천 선수일 때도 느끼셨잖아요.
<coughs> 아, 카리스마 있고 눈빛이 거의 뭐 그정 이게 막 그런 독수리 같은 게 있잖아요.
예.
딱 이런 눈빛.
음.
그리고 일부러 이 후배들을 위해서 심판 화를 많이 냅니다. 근데 사실은 뭐 성격도 그렇게 뭐 개팍한 스타일도 아니고 되게 남자다운데 좋아요.
음.
근데 일부러 막 그런 식으로 내가 먼저 가서 화를 내서 우리 후배들이 기죽지 않도록 일부러
음.
음.
몸싸움도 하고 이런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쵸.
그래서 감독으로서는 이제 어떨지 이제 이게 시작점이니까 뭐 저 개인적으로는 응원을 하면서 이 정경호, 김남일 요 콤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자, 선수로 보면 어떤 선수들이 주목할 선수입니까?
일단 제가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아, 네, 좀 기다려봐요.
아니 아니야. 성남 전문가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어, 우리가 먼저 한번
하이라이트로.
오케이, 오케이.
네.
네.
털어보고 터는 걸로.
한번 지켜볼게요, 한번.
어, 존조.
네.
네.
일단은 저는 뭐 이적으로 J리그에서 데리고 온 유인수 선수랑 신인 선수로 데리고 온 청주대에서 온 골키퍼 허자웅 선수 두 선수를 좀 주목해 보고 싶습니다.
어. 사실 유인 선수는 뭐 이렇게 네임이 막
음.
네이밍에 어 그쵸, 국내 팬들한테는 엄청 익숙한 이름들은 아닌데 일단 유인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측면 윙포워드 자원으로서 현재 성남FC 갖고 있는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익숙한 건 아니에요. 어.
네.
음.
어, 그런 좀 측면에서 많은 활용과 활약, 활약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상무에서 전역을 기다리고 있는 김민혁 선수랑 언남고 광운대 같이 함께 재학하면서 활약을 했기 때문에
네.
음.
김민혁 선수가 전역을 했을 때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선수로 좀 기대가 되고 어, J리그에서 아직 어, 활약을 좀 하다가 어, K리그 왔기 때문에 아직은 좀 적응하는 기간도 필요하고 근데 어, 아마 시즌 좀 후반부에 갔을 때 좀 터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음. 그쵸.
어.
하고 있, 갖고 있습니다.
어리네요.
네, 그리고 허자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활약하고 있는 김학범호에 잠깐 이제 몸 담았던 선수로서 두바이컵에 출전을 해서 어, 활약을 했고 어, 이 선수 아버지가 또 골키퍼 선수 출신이에요.
스물다섯 살. 음. 아,
근데 이제 아버지가 부상 때문에 어, 선수 생활 그만뒀고,
아, 오,
유명한 선수였나요?
유명하진 않고 부상 때문에 이제 선수 생활 그만두셨고 이제 그 아버지의 꿈을 대신 이루겠다는
음.
그러네.
그런 큰 포부를 갖고 활약을 기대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음.
지금 골키퍼 자원이 어떻게 되죠?
지금 원래는 우리 김동준 선수가 이번에 대전으로 떠났기 때문에 어, 김근배 선수와 전종혁 선수가 남았고요.
응. 어, 그러면 사실은 이제 주전이 나갔으니까 무주공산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쵸.
어, 그 자리를 또 한번 열심히 해서.
이제 새 선수가 조화롭게 또 선발 경쟁을 하겠죠.
음, 저는 개인적으로 임선영 선수도 있지만 권순형 선수가 이 어린 선수들과 함께 좀 발만 잘 맞춘다면 괜찮지 않을까.
음,
왜냐면 워낙 뭐 자기 역할은 해주는 선수고
베테랑이고.
그쵸.
또 공격적으로도 중거리 슛 능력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성남에 좀 필요한 공격적인 어떤 키를 풀 수 있는 이 첫 번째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리고 저는 사실 뭐 양동현 선수가 국내에서 굉장히 잘하다가 일본으로 가서 조금 멈칫했잖아요.
일본 가서.
어떤 개인적으로 이 멘탈적으로도 내가 여기서 마지막 부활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작년에 어떤 성남 색깔, 그러니까 수비는 탄탄하지만 골을 못 넣는다.
그렇죠.
음,
어, 이거를 좀 깰 수 있는 그런, 네, 좀 두렵네요.
그쵸. 양동현 선수는 그리고 K리그 통산 삼백 경기를 이제 앞두고 있는
음, 양동현. 양동현은 괜찮죠.
맞아요. 네.
아주 어, 노련미 있는 스트라이커로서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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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은 성남 아나운서가 찝은 올해 주목할 선수.
네. 올해 주목할 선수 일단은 임선영 선수.
어. 아니, 임선영은 어,
일단은 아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빼야 돼.
기본 기본적으로 임선영 선수 넣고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대전에서
음.
재작년 시즌이죠. 재작년 시즌 도움말을 도움왕을 기록했던 우리 박수일 선수가 왠지 어, 성남에서 비상할 것 같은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어. 어. 이런 선수들이 자기 역할 충분히 해주니까.
그렇죠. 어, 배, 네, 어리고 볼 배급도 좋고 그리고 성남에도 어린 선수들이 잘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어리네, 스물세 살. 음.
김동현 선수고 박태준 선수고 그 합을 잘 맞춘다면 박수일 선수도 굉장히 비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성남은 여러분들도 약간 좀 그걸 갖고 가시는 것 같아요. 왜 성남은 외국인 선수에 대한 얘기를 안 하는지 지금. <laughs> 아니 왜 기대에 심했는데 외국인 선수에 대한 기대가 없는 거야. 그래 알아요. 작년에도 그렇고 재작년에도 그렇고 성남에프씨가 약간 외국인 시, 그 선수들은 잘 못 데리고 온 건 알겠어요.
음,
음.
근데 이번에 또 데리고 오지 않았습니까?
급하게 이제 많이 좀 자료들 찾아보고 했는데 완전 스트라이커 유형은 아니고 일단 섀도우 플레이를 좀 하는 좀 큰 편의 선수인 것 같아서
네. 음,
음.
어, 양동현 선수랑 같이 투톱으로 쓸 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킥력이나 이제 유연성 측면에서는 국내 선수랑 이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럴 걸로 기대를 합니다.
그쵸.
근데 좀 불안한 게 일단은 기록상으로는 서른한 경기에 이십칠 득점이면은 상당히 어,
엄청난 한 경기당 하나씩인데 거의.
어,
되게 조, 높은 수치인데 이 잘리기스 소속 여기 이제 리투아니아
리투아니아 리그
리투아니아가
뭐 그 나라의 축구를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세미프로잖아요, 그죠?
그 정도 급의 이제 리그로 알고 있어서
어. 그래서 K리그도 상당히 발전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게 이제 단순 비교만 하자 그러면은 조금 어, 불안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올해는 몇 골 넣을까요? 성남이 골을 너무 못 넣었어.
올해는 아 근데 올해는 진짜 분위기 완전 바뀌어서 저는 골 많이 넣을 것 같아요. 골 많이 넣을 것 같고 실점도 작년에 비하면 좀 많아질 것 같은데 이번엔 좀 더 재밌는 경기를 많이 하지 않을까.
음, 음,
네.
음,
그리고 진짜 팬분들이 정말 뭐 승점 쌓고 이런 것도 정말 중요하고 하지만 정말 경기장 오면 정말 재밌다라는 느낌을 받는 축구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음.
음.
공격적인 영입이 정말 많고
이 정경호 코치가 상주에 있을 때 느낌이 좀 미드필더진을 활용을 엄청 많이 하고 되게 어쨌든 어떤 타겟형이 없잖아요.
네. 엄청 많이 하는
상주는 어떻게 보면 그 어떤 뛰는 정말 이 스루 패스나 뛰는 공간 활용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말씀하신 대로 음, 성남이 작년과는 좀 다른 색깔로 가지 않나.
네, 많이 다를 거, 달라질 거라고 생각되고
그러니까 일부러라도 바꿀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그래도 다 바뀌었는데 작년하고 좀 비슷하다 이러면 안 되니까.
네. 같을 수가 없죠. 또 같을 수.
아.
그래도 또 생각드는 건 쓰리백 자원이 그대로예요. 그 쓰리백 자원은.
음,
근데 작년에 최소 실점을 유지했던 쓰리백 자원이거든요.
음.
임채민 선수를 제외하고는 뭐 같, 같기 때문에 크게 뭐 달라질 것 같지 않고 임승겸 선수도 작년부터 이제 적응을 많이 해서 어, 수비는 든든할 것 같습니다. 올해도 역시.
몇 위일 것 같습니까?
아, 제가 또 올해 올라가지 않을까 좀 더 라는 생각을.
아, 작년에 구 위.
조금 더.
네, 작년에 구 위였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 구 위가 상당히 좀, 오, 잘했다 이 정도 느꼈거든.
아, 아유, 자꾸 명장이라고 막 얘기하고 막 최고, 성남 최고라고 이기는
음.
음.
법을 알아 뭐 하셨는데 올해 좀 더 이기지 않을까 라는
음, 그쵸.
아, 팔 위?
생각으로 칠 위 정도, 육 위 정도, 육 위, 칠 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지금 되게 비웃는 것 같은데.
아니야, 비웃는 게 아니라 어떤 그 객관적인 사실에 이 어떤 응원의 힘으로 툭툭툭 밀어서 한
네.
음.
두 칸 정도 올리지 않았나.
네, 그렇죠. 두 칸 정도 더 올린 거죠.
육 위. 저희도 내기했거든요.
칠 위. 네, 맞아요.
끝나고 두 팀 중에 인천이랑 성남 중에 누가 더 높이 올라가나.
누가 더 높은 데 있냐?
그래서 이십만 원 이하의 운동화.
운동화 선물 사주기로 했어요.
음.
제가 좀 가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육 위. 음.
육 위 정도.
야, 육 위면 상당한 건데.
엄청난 거죠. 아, 근데 또 팬으로서의 바람이 또 있는 거니까.
음. 음.
네.
팬들도 좀 많이 좀 와야 될 텐데.
그렇죠. 아, 근데 일단 저희가 또 K리그 투에서 작년에 올라왔기 때문에 일단 많이 올랐어요.
올해.
네.
음.
근데 이제 그걸 유지하려면 더욱더 이제 늘- 늘겠죠.
자, 저희가 선수는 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육 위까지 예상을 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잠시 후 저희가 전지훈련 한번 또 알아보면서 어, 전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을 했고요.